저 옆으로 붙여주는 게 베스트긴 하겠다. 그래서 살짝 넘어지니까 이쪽으로 살짝 가자. 문 열려있거든? 100% 사람 있어, 이거. 인지. 있다, 이거 사람 있다. 아이고, 아이고, 화랑아 이렇게 하는 거야. 화랑아, 좀 배웠니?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다. 여기서 본다고 좋은 것이 아니야. 여기서 만약에 소리를 냈다. 만약에 약간, 눈치 싸움이 되는 것 같다. 그럼 바로 피해줘야 돼. <laughs> 아, 자신감, 자신감, 좋았다. <laughs> 아, 소리 났어. 소리 났어. 좋았다. <laughs> 좋았다. 가자. 아, 이거 자신감 딱, 아, 진짜 살아나는구만. 좋아, 좋아. 가자. 이 녀석. 하지만 이뚝이기 때문에 많이 조심해야 돼. 나 여기 뭔 소리야. 나 여기 맨날 체크해. 나 계단 맨날 체크해. 나 이렇게 맨날 체크하잖아. 여기 맨날 여기 와가지고, 아, 일부러 여기 버기 세워놓은 거야? 체크 못하게? 아닌가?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체크 못하게 일부러 버기 세워놓은 거야? 나쁘지 않은데, 저거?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거 괜찮네. 나도 이거 써먹을게. 고맙다.